아, 멋있대.
배대윤님이 오늘 성대낚시 해봐요 염장꽁치에서요.
핸들 놓고 갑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줄보기를 어디 다는지 알죠? 응? 아, 줄보기는 여기 도래에다 답니다.
경호님이 못 잡으면 내일 아침 무릎 꿇고 만세 미션.
어? 이렇게 도래에 달아요. 날씨는 좋아. 앞으로 더 좋아진다니까, 날씨는. 날씨는 지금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데, 날씨가 문제가 아니고. 봤죠? 감자 가지고.
조연국님이 군생활
여기도 보이는 거.
조연국님이 지난번에 새벽 세 시까지 시청함.
예? 어? 거기서 내가 이렇게,
조연국님이 회사는 수성구 성동 키키읒.
음.
내꼬얌님이 하늘님 하이 하이.
응? 수성구 성도. 아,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다요. 내 이런 맛은 처음 봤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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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꼈는데 물었다니까. 물고 있어, 지금.
아니, 이것도 아까 입질 세 번 했다, 이거.
와. 와! 와, 먹어.
우와, 크다.
와!
크다.
와, 이거 사이즈 좋은데.
이리 일로 던져도 되겠다.
와, 꽁치 꼈는데 사이즈 좋아.
크다, 크다.
와, 꽁치에도. 와. 장갑 끼라, 빨리 오느라, 장갑 끼고.
꼬얌님이 사이즈 good good.
어, 사이즈 구구. 좋아.
막대기 가야 돼, 막대기 가야 돼.
어, 아니다. 장갑 끼고 일단 빨리, 이거 빨리, 빨리, 이거부터 풀어라, 빨리. 꼬인다, 이거. 장갑 끼고.
와, 진짜 크다.
예, 발을 빼, 밑에, 밑에 발을 빼, 밑에 발을.
어이, 어이.
밑에 발을 빼라고, 자꾸. 배에 끼 있다, 배에. 그거부터 빼. 망태기 내가 갖고 올게.
일단 하고, 와, 아빠, 야, 야, 야.
음. 야, 니 이, 이쪽으로 해라, 이제. 안전하게. 와, 사이즈 좋아.
조연국님이 십구땡땡땡.
어씨.
그 사이즈, 그, 그, 빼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 당겨라, 안 된다.
미끄러워 안 된다니까, 지금.
꼬인다니까. 꼬이면 감당 안 된다니까.
빠졌어, 빠졌어. 빠졌는데.
어, 빨리, 야, 이거, 이거, 아가미 빼라, 빨리.
아, 이거 막 찌른다.
잘라, 잘라, 잘라.
꼬얌님이 달아요.
죽는다, 죽는다. 땡기면 죽는다. 잘라, 잘라.
뭐가 짠노?
이 밖에 잘라, 그냥.
야, 야.
길게 잘라, 그냥. 됐어, 됐어.
아, 와.
<clears throat> 와, 좋아. 이거 보여, 들고 가면 야, 너 보여주고 가야지. 씨. 이게 지금 이 매너가 없네.
아, 사람 뭐.
응.
그, 아, 크다, 크다.
꼬리 뭐. 아, 힘 봐라.
이봐, 이봐라. 진짜 크다. 와, 너 옷 다 베렸단데, 씨.
조연국님이 히트스타.
음.
아야.
아야야.
전투낚시꾼님이 이 소리는 담배 피우는 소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귀가 너무 밝아서 문제네. 귀,
이준희님이 뜬바 선착장에서 고기 굽고 있어요.
에? 뜬방선. 일단 힘써요. 오! 오, 힘씁니다, 힘씁니다. 영상 나와야 돼, 일단. 영상이 나와야 돼. 오! 힘쓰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역시 큰 한 마리 물어요. 아, 좀 약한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좋아. 일단 무게감이 좀 느껴지는데. 와! 와, 좋아, 좋아, 좋아. 무엇이냐? 오호. 오호! 우와, 성공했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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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하, 성공했다, 성공했어. 와, 자, 어, 박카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성공했어, 성공했어.
애국버스 일링님이 와장저.
와하, 자, 감사합니다. 에, 박카스까지는, 어, 박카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와, 성공했어, 성공했어.
비일이오삼님이 박수 박수 박수.
와, 좋아, 좋아. 예, 예.
최우창님이 대박 히읗.
하, 드디어 한 마리 했어요. 오, 내항에도 이런 게 올라오는구나. 어? 올라오는구나. 어, 장한테 물려봤어? 한번 물려볼게요. 어, 한번 물려볼게요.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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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악만덕지쭈아님 어서오세요.
어, 어서오세요. 어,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 정도는 양호한 겁니다. 아주 좋아. 깜짝까지 가버리라.
야, 여기 입질했는 뭐다. 야, 이거 계속 꼬이겠다.
어, 김치전.
위에, 위에 목줄에. 백 미터.
뒤집기.
와, 이런 거
뒤집기 들어갑니다. 맞지, 맞지, 맞지? 뒤집기. 어차피 안 당긴다. 이번에 언제 불리잖아요. 어, 몰라.
딱 얘가 엎어가 아니.
끼미돌김님 어서오세요.
딱 이게 소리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침부터 무슨 뭐 살찔 일이 있나? 아침부터 왜 이런지 모르겠노. 응?
저, 저 우측 시간.
지우창님.
바람의 눈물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와우 물결표 thank you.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전 오늘 휴무라서 낚시하러 가요.
일로 오세요.
아이고, 그러세요. 아이고, 야, 김치전이에요, 김치전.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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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음. 아침부터 무슨 생각이 모르겠어. 응? 아침전에, 아침부터 김치전에, 이게 뭐 감자에다가, 감자전에다가, 김치전에다가, 감자전에다가 난리 났어요. 아침부터. 이게 뭐, 아침부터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거 도대체 이거.
아니요?
오늘은 조카를 보여드릴게요.
원추파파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야간 조카를 보여드려요. 야간 조카.
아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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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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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싱싱하게 날아다니는 거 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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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메. 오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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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도망가. 와. 와. 아, 저 고개 숙이면 되네, 참. 내가 머리 나빠서 그래. 어, 밤새 조카입니다. 밤새 조카. 잘 안 보여요? 어, 밤새 조카요. 어렵게 잡았어요, 어렵게. 어, 고만한 씨알 두 마리. 어, 두 마리는 제가 잡은 거예요. 고만고만한 거 두 마리.
꾸얌님이 그놈 실하네.
어, 두 마리는 실해요, 두 마리. 두 마리는 아주 실한 놈이에요. 두 마리 잡고. 나머지는 네 마리는 애장어예요, 애장어. 애기장어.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밤새 지금 열네 시간 이십육 분을 방송해서 열네 시간 이십칠 분을 막 돌파했습니다. 열네 시간 이십칠 분. 그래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어, 자리를 이동해 가지고, 어, 먹방, 어, 요 잡은 놈 사시미, 어, 칼도 칼자전 그러고 참 안 하고 빼치려고 시끄러웠네. 어, 잘못 떴다 이거. 아이씨.
이정민님이 손 조심하셔요.
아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받고.
음.
장어 구이 해야 된다고.
어.
소금, 굵은 소금 있어요? 굵은 소금 없고 가는 소금. 가는 소금 해도 돼. 방법 없죠.
저 땡겨.
자, 대충 체크만.
어, 저, 저, 치아야 돼. 어, 안 하고 떼었어요. 봤지, 봤지? 안 하고 손질한 거. 응? 이렇게. 봤지? 안 하고. 시기제. 이게 지금 꽝이 전부 사오라 해서 사왔는 건 양념이잖아. 이거 이래 물라고.
어,
전부 양념 사오라 해가지고 사왔는 거잖아.
샀는 거예요?
음, 저번에 사오라 했잖아.
그, 오늘 묻는
양념이네. 됐어. 이건 뭐, 또 도라지 같은데, 완전히. 삼삼 같은데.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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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샬라, 샬라.
어, 장갑.
안 하고.
역시나 내가 잘해. 이게.
뭐, 식성들이 너무 좋아, 전부 다. 왕식성인데, 전부 다.
나는 커피 먹고 안 했거든.
야. 지렁이도 없고, 다 뺏기고.
아, 또 바로.
이쪽 아저씨 어떻게 됐습니까? 이쪽 아저씨. 이쪽 아저씨 잘 되고 있습니까?
예?
고기 잘 되고 있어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차에서, 저는 차에서 가서 한숨 자게. 힘들어요. 한숨 자고. 장어구이 보여주려고 잠시 켰어요. 눈 보이죠? 눈이 축 처져서 안 돼. 한숨 자야 돼요. 감사합니다. 시에이치오 태풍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Thank you.